저희가 좀 저희의 청춘을 이야기하고 좀 순수하고 좀 뭐랄까요, 평소에 뭐, 뭐야?
뉴스 비지엠.
아, 뉴스. 네, 그래서 뭔 얘기하고 있었는지 까먹었잖아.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번 화보에서는 되게 자연스럽고 자유스럽고 되게 순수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죠, 뭔가 자유로운 느낌의.
아, 의상.
라비 너무 잘생겼어.
의상 잘생겼다.
자, 미리 공개.
미리 공개.
의자를 이런 포즈로 찍었어.
어, 이렇게 하면 다 나온다.
어, 칠월호.
진짜, 진짜 싫다. 칠월호. 표지 그러고 있으면 진짜 너, 너만 떼서 안 볼 거야.
칠월호.
나온다. 어, 잘 가자 여기.
어, 우리 점방 아까 점방.
점방. 점방 하자.
핸드폰 떨어지지 않을까?
둘, 셋. 하나, 둘, 아, 혼자? 그래.
어떻게 한다?
하나, 둘, 셋.
점방.
그 바보들.
헐, 저거 지금 시청자를 어.
농락이다.
오, 나 진짜, 나 진짜 잘 뛴다.
와, 너,
넌, 넌 나에게 몰감을 줬어.
조롱방송.
넌 나에게
어, 진짜 잘 뛰지.
조롱방 진짜.
내가 제일 잘 뛴다, 솔직히. 야, 다 같이 점방.
그건 조방.
같이 뛰어봐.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야, 숨차 그만해. 내가 아는 말들이.
마. 그냥 와라.
내가 아는 말들이.
어, 입술 엄청
사랑한다. 사랑한다.
응.
입술 색깔.
그리고 N형의 터, 드라마 터널도 한창 진행 중이잖아요.
끝났어요.
예, 그쵸.
소리예요.
한창 현, 상영 중이죠.
끝났습니다.
완벽한 자네.
네. 지금까지 열브이
빅스였습니다.
가져가고,
안녕.
또 가져가고.
어, 눈썹 뭐야?
뭐야?